Happy New Year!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2500년의 음악 역사를 재밌고 쉽게 그리고 팩트만 강의하는 방송. 엊그제 2000명 구독자 감사 영상을 올렸는데 어느덧 구독자가 5000명이 넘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새해를 위해서 아주 실속 있는 특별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럭셔리 top 디자이너 제품 실컷 쓰고 1년의 지출 금액이 제로가 아니라 오히려 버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불가능하다고요? <laughs> 제가 그것을 15년간 실천하며 여행을 89나라를 다녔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중요한 방송 안 보면 손해. <laughs> 여러분의 여자친구나 와이프에게요 꼭 알려주세요. 브루넬로 쿠치넬리, 샤넬, 아방투아, 조조 브라토, 루비탕, 구찌, 에르메스, 릭 오웬스. 명품을 밝히는 여자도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최고 디자이너 명품을 써야 하는 운명. 도토리 박사, 그런 거 있으면 나도 좀 가르쳐줘. 자, 닥터 도토리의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쇼핑 secret으로 전부 밝히겠습니다. 음악가 중에 옷을 가장 잘 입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쇼팽이었어요. 가난한 Polish 음악가, 프랑스에 홀로 서가지고요, 그 콧대 높은 French들 틈에서 성공할 비결은요, 딱 두 가지였습니다. 뛰어난 실력과 세련된 이미지. 주옥 같은 음악을 작곡 연주하며 품위 있는 언행으로 교양이 몸에 배어 넘치며 옷 잘 입는 오빠로 소문났습니다. 쇼팽, 우리 자식 좀 맡아주세요. 좋은 example인 그에게요, upper class들이 아주 줄을 섰습니다. 제 올림머리를 궁금해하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요, 머리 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 올림머리를 만드는 시간이 얼마쯤 걸릴 것 같습니까? 20분? 30분? 1시간? 놀라지 마세요. 10초입니다. 에이, 말도 안 돼. 자, 그럼 10초 counting 하세요. Ready? Go! 1, 2, 3, 4, 5, 6, 7, 8, 9, 10. 다 됐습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쭉쭉 잡아당기기만 하면요, 오드리 헵번, 브리지트 바르도, 메릴 스트립스 모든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팩트만 말하는 방송 아닙니까? 사업하랴, 학생들 가르치랴, 유튜브 하며 살림하랴, 그냥 심플한 것만 찾습니다. 숱이 많으면요, 이렇게 까치집이 더 이렇게 풍성해집니다.
다음은 옷입니다. <laughs> 그동안 제가 입고 나온 옷들은요, 하다못해 티셔츠까지요, 전부 top 디자이너 제품입니다. 좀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명품을 입어야 할 팔자. <laughs> 아, 빨리 다음 거 가르쳐줘요. 저는 이베이에 제 store를 거의 20년 동안 운영했습니다. 그 당시는요, 많은 사람들이 이베이, 뭐 아마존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베이 비즈니스를 제가 필사적으로 하게 된 그 동기가 이렇습니다. 대학교 졸업 연주를 앞두고 콘서트 드레스가 필요했어요. 그 스테이지 드레스 가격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이베이에 들어가니까 store damage가 난 그 명품 드레스 몇천 불짜리가 150불에 나온 것입니다. 그것을 구입해가지고 짜집기 그 수선집에서 구멍 그 몇 개 이렇게 repair하니까요, 정말 멀쩡했어요. 콘서트 끝나고 이베이에 되팔았는데 놀랍게도 제가 산 가격의 4배, 4배 팔린 것입니다. 당연히 수선했다고 이렇게 listing을 썼죠. 그리고 제가 이게 석사 과정에 이제 입학하는 동시에 제 아들도 이게 대학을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두 사람 그 장학금을 받는다고 해도 대학 교육비, 뭐 기숙사비, 자동차 유지비, 뭐 생활비 엄청납니다. 그렇다고 뭐 히포크라테스의 그 사명감으로 아주 착하게 practice를 하는 시발저 같은 의사 선생님, <laughs> 제 남편 눈에 그 환자들이 그냥 돈으로 보이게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베이 store에 나온 그 damage된 명품 옷들을 골라가지고요, repair 해가지고 다시 listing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하면서 레슨하고 남는 시간에 밤늦도록 그 디자이너 그 이름들, 옷의 텍스처, 스타일, 뭐 가짜 판별 그 법까지 이렇게 틈틈이 이렇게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 노트입니다. <laughs> 결국 제가요, 석사와 그 박사과정 마칠 때까지, 그리고 아들이 대학원 가기까지 둘 다 1불도 은행에서 빌리지 않고요, credit card도 쓰지 않고 졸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놀랍죠? 제품을 구입할 때는요, 그 price tag까지 붙은 새 것인데 그 damage가 났거나 안 입는 것, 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의 제 사이즈로 항상 구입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만약에 안 팔리면 제가 입다가 언제든 다시 그 중고로 싸게 판매하면 되니까요. 그뿐 아니라 집안 살림살이까지요, 명품을 사고 팔게 되면서 좋은 것은 다 갖게 되었어요. 당시 제가 도나 캐런 그 디자이너 옷을 가장 많이 취급했는데 2010년에서 2015년 사이의 제품들은요, 정말 고급스럽고 이 디자인도요, 딱 제 스타일이면서 아주 굉장히 classy하면서 멋졌어요. 그 트럼프 딸 누굽니까? 이제 이방카, 그리고 또 오프라, 이런 사람도 전부 다 그 도나 캐런의 그 광이었어요. 부산, 대구, 압구정동에도 그 매장이 있었고 엄청 비쌌죠. 오렌지 카운티 housewife들이요, 한두 번 입었던가 아니면요 입지도 않고 태그가 그대로 붙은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제가 박사학위를 마칠 때 다나 캐런이 마치 저에게 임무를 다 마쳤듯이 <laughs> 정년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그 젊은 층에서도 입을 수 있는 DKNY, 그러니까 좀 가격이 싸고 이렇게 캐주얼한 옷들이 나오죠. 15년간 2,000개 거의 넘게 거래하면서요, 100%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거예요. 15년 동안에 100% 피드백. <laughs> 이 신용이 있으니까요, 제품을 내놓으면 바로바로 나갔어요. 지금은 제가 이제 사업을 하고 있고 이베이 비즈니스는 거의 못하고 있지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전에는요, 이베이에 그 가짜들이 많아가지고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공부를 해야 되고선 굉장히 조심해야 됐는데, 일론 머스크가요, 그 페이팔을 이베이에게 이렇게 팔면서 모든 지불은 이렇게 페이팔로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베이에서 그 바이어와 그 다음에 셀러를 아주 잘 protect하고 있어요. 코로나 이후 온라인 비즈니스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데미지 가는 그 고급 제품들을 헐값에 사가지고 refurbishing 해가지고 다시 그 고가로 이베이나 아마존에 다시 내놓는 그런 셀러들이 아주 많아요. 온라인 비즈니스는 이 자본이 전혀 안 들고 시간과 그 연령 구애도 안 받아, 렌트비 없어, 출퇴근 안 해, 보스한테 잔소리 안 들어, 언제 어디서나 이 손바닥 안에서 폰으로 리스팅을 할 수 있으며 부업으로 아주 최고입니다. 용돈 벌고요, 사장님도 되며 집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비즈니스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태리 피렌체 공장. <laughs> 이태리 그 공장에서요, 제품을 직접 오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어요. 이 이태리 공장들은요, 이 중간 소개업자들이 소개를 하고 이렇게 커미션을 가져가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다이렉트로 이렇게 오더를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어요. 제가 10년 넘게 가르친 학생 부모가 이태리 피렌체에서 그 캐시미어와 가죽 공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많은 세계 그 명품 브랜드들이요, 그 공장에서 이렇게 오더를 해가지고 로고를 붙여지는 순간에 그냥 가격이 뻥 튀는 겁니다. 스카프 한 장, 뭐 쉐라 한 장에 그냥 몇천 불씩 하는 로로 피아나라는 그런 제품 들어보셨죠?
같은 계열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럭셔리 백화점 니만 마커스에 오랫동안 그 납품을 했으며 얼마 전 그 아다지오라는 이름으로요, 일반인들도 이렇게 구입할 수 있게 웹사이트가 나왔습니다. 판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wholesale 가격으로 이제 deal을 할 수가 있죠. 본인의 그 로고를 이렇게 붙이면은요, 가격을 얼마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팔 수 있고, 또 아다지오 그 로고로 그대로 이제 두면은 그 웹사이트 가격으로 판매를 해가지고 뭐 competition이 전혀 없어요. 캐시미어와 그 양가죽은요, 이태리제가 최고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냥 이제 스카프를 이렇게 오다를 해서 썼어요. 그런데 너무 좋아가지고 스웨터를 오다하고 그 다음에 또 가방을 오다하게 되고요. 이제는 제 언니들과 제가 거기 단골이 되었습니다. 스카프가요, 아주 굉장히 크고 또 shoulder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제가 스카프를 몇 장 샀는데 이건 아이보리. 굉장히 풍성하고 따뜻하면서요, 완전 feather 같아요. <laughs> 그리고 멋스럽습니다. 남녀 공용인데요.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샀어요. 그리고 edge도 이렇게 low edge, 그러니까는 이렇게 박지 않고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가지고 아주 고급스러워요. 동네 주부들 아니면 친구들, 뭐 이웃 이런 분들한테 판매하시면 꽤 그냥 용돈이 될 것 같아요. 이 폭이 굉장히 넓어가지고요, shoulder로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여자들 그 화장품 가격도 무시 못하죠. 제가 호주산 그 태반 미국 총판 CEO라서 꼭 장사꾼으로 이렇게 오인할까 봐서요, 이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laughs> 이 세상에 공짜 lunch는 없습니다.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만큼 끈질긴 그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제가 비즈니스를 하게 된 그 동기를 기독교 방송과 인터뷰한 그 1, 2부에 이렇게 올려놨으니까요. 시간 나시면 보세요. 다음은 주얼리. <laughs> 주얼리는요, 마음에 드는 것을 찾기 힘들고 찾으면 너무 비싸가지고요, 10년 전부터 제가 직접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언제부터 제가 주얼리 디자이너로 <laughs> 불리게 되었습니다. 여러 나라를 이렇게 다니면서 뭐 골동품집 아니면 flea market 이런 데서 그 특이한 그 stone, 뭐 은장식 이런 재료들을 제가 수집해가지고 제 스타일로 이렇게 주얼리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 것을 끼고 나갔다 하면은 여자들이 등을 톡톡 두들기면서요, 그 목걸이 어디서 샀냐 이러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들었다 하니까 그걸 자꾸 팔라 그래요. One of a kind.
Laguna Beach 럭셔리 제품 파는 곳에다가요, 제가 이제 제 작품들을 몇 개 줘봤어요. 그런데 그냥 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이렇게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그 웹사이트 그 디자이너들 제품을 이렇게 파는 데가 있는데 제 주얼리를 판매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 작품 오직 한 개씩만 만들기 때문에 이 대량 생산이 이게 불가능해가지고 계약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게 사업을 하게 되면서 제 작품을 이렇게 collect하는 분들이나 또 저를 위해서만 만들고 있어요. 주얼리를 만드는 시간은요, 내 자신을 이렇게 수양하는 시간도 됩니다. 나만의 그 공간에서 많은 것을 생각하고 반성하며 <laughs> 새로운 그 아이디어를 이렇게 얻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제 옷장은 아주 작습니다. 제가 불필요한 것은 킵하지 않으며 또 이베이에 바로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쌓아둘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이게 생활 습관을 들이다 보니까요, minimal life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고 필요한 것만 킵하니까 마음도 가벼워지며 욕심도 없어집니다. 자, 닥터 정프렌치의 머리부터 시작한 secret 쇼핑 전부 공개했으며 이베이 그리고 세계 명품 그 회사에 supply하는 이태리 top 디자인 공장까지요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새해에는 여러분도요, 내 팔자를 명품으로 만들기에 도전해 보실까요? 팔자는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다음 음악 역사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Bye.